사랑하는 씨티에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청운교회를 섬기고 있는 한정종 목사입니다. 오늘은 인생의 골든타임을 놓치지 마세요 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골든타임이란 심장마비, 호흡정지, 인명구조 같은 환자의 위급한 상황에서 생명을 살릴 수 있는 시간, 혹은 화재 진압 및 경찰 초동수사에 있어서 더 이상 피해를 보지 않도록 결정을 지을 수 있는 초반의 금쪽 같은 시간을 말합니다. 이 모든 시간은 사람의 생명이 달려있기에 중요합니다. 물론 방송사에서는 전혀 다른 뜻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시청률이나 청취율이 높게 나오며 광고비도 비싼 시간대에 흔히 우리가 황금 시간대라고 말하는 것도 골든타임이라고 합니다. 인생의 골든타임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은 정도의 차이가 날 뿐이지 누구나 다 고민이 있습니다. 다만 잘 살다가도 숨이 콱콱 막힐 정도로 예기치 않는 고난에 쓰러지고 힘들어하는 할 때가 있습니다. 누군가의 도움이 아니고는 혼자서는 도저히 신앙생활할 수 없는 시기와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은 시간들, 신앙생활은 포기할 수는 없지만 더 이상 스스로 어떻게 할 수 없는 대안이 없어 막막할 때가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원치 않는 슬픔이 자리를 잡습니다. 이것을 우울증 혹은 조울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영적 우울증은 하나님은 나를 버렸다고 생각하거나 그분의 사랑을 의심하는 영적 상태라 할 수 있고, 정신적 우울증은 자기 자신을 축복하지 못하고 저주하거나 학대하는 정신적 상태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육적 우울증은 무기력해지고 통증을 유발하고 만병의 근원이 되어 합병증을 일으키는 증상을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갑자기 극한 어려움을 당하게 되어 더 이상 어찌할 수 없는 상황에서 주어진 삶을 한탄하거나 좌절하거나 하나님을 원망, 불평하는 인생의 우울증에 빠지기보다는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시간, 더 이상 지체할 수 없는 인생 고난의 골든타임으로 붙잡고 해결해 나가는 하나님의 사람 모르드개가 나옵니다.
다 같이 일 절을 보겠습니다. 모르드개가 이 모든 일을 알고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쓰고 성중에 나가서 대성통곡하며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사촌 여동생 에스더를 왕으로 세우고 아하수에로 왕에게도 신임받으며 평범하게 행복하게 살던 그에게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죄를 뒤집어 쓰고 대성통곡하게 된 사건, 이 사건이 터집니다. 그 이유는 앞장 삼 장에 나옵니다. 간략하게 설명한다면 아하수에로 왕이 총애하는 왕 다음으로 최고의 권력가인 하만 장군에게 온 백성들이 왕처럼 칭송하며 절을 할 때 삼 장 이 절에 하만에게 꿇어 절하되 모르드개는 꿇지도 아니하고 절하지도 아니하니, 모르드개는 하나님과 왕 외에는 절을 하지 않는 신앙의 절개가 있었던 것입니다. 하만은 매우 노하여 삼 장 육 절에 모르드개만 죽이는 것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여 모든 유다인들을 죽여 모르드개의 민족을 멸하여 자신의 권력을 내세우고자 계획을 세웁니다. 우선 은 일만 달란트라는 어마어마한 돈을 왕의 금고에 들여 왕의 마음을 삽니다. 에스겔서 삼 장 구 절 말씀에 명확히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왕의 반지를 받아 유다인들의 젊은이, 늙은이, 어린이, 여인들을 막론하고 몰살 칙령을 꾸미고 선포합니다. 이러한 소식을 들은 모르드개가 오늘 본문 일 절처럼 자신 때문에 온 백성이 다 죽게 되고 더 힘든 건 살아계신 하나님을 대적하는 하나님의 교만 때문에 더 괴로웠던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합니다. 하만은 모르드개를 죽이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죽이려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세상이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고 억울하게 할 때 그들이 하나님을 힘들게 하고 억울하게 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가만히 보고만 계시지 않습니다. 반드시 역사하시고 회복시킵니다. 하만이 모르드개를 건드린 건 사자의 코털을 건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진노를 건드린 것입니다. 모르드개는 인생의 고난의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고 고난 중에 좌절과 원망보다는 하나님의 은혜를 찾습니다. 고난의 골든타임 때 회개할 때 행동하는 굵은 베옷을 입고 죄를 뒤집어 쓰고 대성통곡하는 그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이 절에 그 모습으로 더 이상 진행할 수 없는 대궐 문 앞까지 행진합니다.
유다인들 역시 죽음의 소식을 듣고 좌절하기보다는 크게 애통하며 금식하며 울며 부르짖고 굵은 베옷을 입고 죄에 눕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찾습니다. 또한 모르드개는 애통하며 울며 부르짖는 것에 머물지 않고 하나님의 사람 왕후 에스더에게 하나님의 백성을 구하라고 문제의 대안을 사람에게 찾지 않고 하나님의 사람에게 찾아 해결해 나갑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문제의 고난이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은 어떻게 처리해 나가고 있습니까? 모르드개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은 더 이상 지체할 수 없는 고난의 골든타임을 놓치지 말고 바로 고민의 문제를 가지고 애통하며 금식하며 울부짖으며 오직 하나님만 찾는 인생의 골든타임을 가지라 말씀하십니다.